넓고 넓은 평면이로구나. 넓고 넓은 평면이로구나.
아, 어디 있어, 얘들아?
하하하. 안녕하세요, 민규tv2입니다.
바로 제작 들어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홈 대기부터 좀 해주세요.
안녕하세요, 자령입니다.
네, 오늘은요, 네, 마지나님이 발표해 주시죠.
좀비 고등학교.
뭐 할 건지.
좀비.
고등학교.
힘들어.
아니, 이거 필로 친다며.
좀비고등학교.
아니, 목재는 필에 안 나와 있어.
에?
PC엔 있다는데 모바일엔 없어. 그 표지판 색깔 표지판 나오면서 사라졌어.
아, 일단 합시다. 그러면 일단 내가 무기 준비할게. 그 애들, 어?
네, 좀비고등학교 지금 만들 건데요. 네, 제작 과정을 지금 네, 남겨두고 있습니다.
에피 몇 할 건데, 에피.
어?
에피 몇.
에피? 다 만들어야지.
어.
먼저 에피 1부터 만들자.
<gasps> 야, 그럼, 야, 잠깐만. 노리매트 만들면 이거 우리 미치.
야, 어이, 먼저 에피 1부터 만듭시다.
페인터는 뭐 어떻게 하냐?
일단 에피 1부터 만들자고.
오케이. 일단, 거미줄은 2세트?
히어로즈부터 만들까?
아니야. 메딕.
이게 내가 한번.
그럼 여기가 뭐죠? 여기가?
아니 진짜 이거 왜 바꿨냐 또. 클릭 때 킬 안 되는 거.
니가 바꿨지 않았어?
한번 해보자.
내가 뭘 바꿔.
1, 2, 3, 4,
오.
야, 마크 제작자냐?
5. 그러네. 일단 오케이. 일단 상자 만들어주세요.
야, 근데 왜 죽었어 방금?
상자.
오야, 뭐야, 이거? 이거 뭐야?
뭐가?
이거.
아, 이거 그 오래가는 그 회복션.
근데 내가 옆에 그거 에피 1 맵 만들고 있을게.
너 여기 스폰 맵이지 여기.
어.
그럼 내가 여기 상자 넣을게. 에피1이다 여기.
그거보다 로비 먼저 만들어야지.
난 파맨.
일단 학교를 먼저 만들어야 되는데.
어떻게?
에피 1이 그렇게 생겼어.
그 다음에 이거 그 뭐야 그 주사기 뭘로 하지? 그거 개 주사기, 메딕 주사기. 어?
몰라.
그걸로 할까 눈덩이? 어?
잘 모르겠어.
눈덩이로 할까? 그래, 눈덩이로 할게.
어? 메딕? 그건 좀 아니지 않아?
어, 메딕. 아니 근데 약한데 할게 그냥 메딕 눈덩이.
눈덩이 데미지 0이야.
그래? 그럼 뭐해?
스턴 걸 수 있는 거.
스턴? 좀 느리게?
응.
스턴 더 좋아. 그게 공격이 안 되잖아.
이거 아, 화살이랑 활.
아.
깔끔하네. 이게 가장 깔끔한 것 같아.
이거는 매직.
네. 저거 요렇게 다 만들었고요. 네, 밑에 보면 여기 대기실입니다. 이렇게 대기실 있고요.
뭐야?
네, 자, 그리고 여기는 로비인데요. 네, 로비 이렇게 크게 만들고 있습니다. 로비 이렇게 만들고 있습니다.
이건 필로 안 하면 시간 오래 걸리는데 문제는 필이 지금 고장났어. 이때 명령어를 못 쓰다니. 230.
맞아, 여기야. 여기. 아, 진짜 조금밖에 안 했네. 이거 좀 적어야겠다.
아, 나 지금 잠깐 가야 되는데.
잠깐만.
야, 벌써 3시야, 얘들아.
잠깐만, 그럼 나 이게만 하고 나가자.
마이너스 3. 응. 나 이거 좀 써야겠다. 밑에 좀 쓸게.
뭐야. 알람이 진짜 신기하게 와.
뭐가?
몰라. 음악이 이렇게 좋아.
아, 나 그거, 나 연구할 때 사부님이 맨날 그거 알림 그거
어. 야, 이거 진짜 어두워. 로비.
발광석 해, 발광석.
로비 개 어두워.
아, 진짜 못하겠어.
왜? 시작 버튼 만들게.
아우, 나가.
정말 이것만 하고.
근데 이거 진짜 귀찮아. 이건 뭐지? 문양이 이거 뭔지 알아보겠어?
모르겠어, 사실.
아니야. 이거 문양이 아니야. 너 이 문양 뭔 문양인지 알아?
이거 거북인데, 거북이.
뭐가 봐봐. 봐봐.
거북이야.
너?
거북이네.
모르겠어. 그냥 조작한 건지 몰라.
야, 이거 216일까 220이야?
214 4 1
16이야? 0이야?
216이잖아.
6이겠지?
아닌가?
자, 저기요. 오늘 이제 마칠까요?
근데 말이죠, 이 골드가 말이죠.
네, 로비 이렇게 만들었고요.
오. 가자.
연결 끊겨서 실험도 못 해봤어요.
자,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. 자, 다음에
여기 다시 올 거야.
두 번째 시간에 만납시다. 안녕.